가자. 가자. 아, 눈이 안 녹았다, 야, 여기는. 아리야, 여기 눈 안 녹았어. <laughs> 눈이다. 아리 발 시렸겠다. 응? 천천히 가, 천천히. 이리 와봐. 아리야, 눈이다. 이리 와봐. 무슨 발자국이야? 고라니 발자국이다. 이건 고라니. 와, 고라니 발자국이네. 응? <laughs> 고라니 발자국이다. 눈이 왔어. 눈이 왔어요. 눈 그치고. 이 겨울 들어서 두 번째 눈이 왔습니다. 눈 치워야겠지요. 눈이 왔다. 눈이 왔어요. 눈 그치고. 이 겨울 들어서 두 번째 눈이 왔습니다. 눈 치워야겠지요. 징여, 채채. 아, 눈 쓸었어요, 눈. 아, 더워. 여기 애기들, 우리 고양이들 여기 다 지나다니라고 눈 쓸었네요. 엄청 추워요. 아, 보일러실의 연기. 추우면 방으로 들어가라. 응. 채채야, 추우면 방으로 들어가. 동백이도 박사도 나리 겨울이 공주산이. 추리가 그냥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네요. 바람결에 흔들려요. 왜 그래 민키야? 네 신부 테리 잘 데리고 있어.
다른 냄새가 난다 이거지, 민키야? 테리야. 테리 부인 화났다. 테리 부인 화났어? 응? 테리 부인 화났네. 민키 신랑. 노랭이가 민키예요, 신랑. 자식이 밖에 나갔다 왔으니까 그러지. 그치, 테리야? 너 어디 가니, 민키야? 테리 화났어요. 민키 어디 가니? 민키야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테리야. 테리야, 민키 못 나가게 좀 해라. 테리 아가씨, 민키 못 나가게 해. 왜 그래, 왜 그래? 테리야, 아유, 테리 화났어. 민키야. 여름이 뭐해? 발톱 손질하세요? 여름이 발톱 손질하세요. 아이고, 잘하네요. 아이고, 우리 여름이 발톱 손질하세요. 아이고, 잘한다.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하, 우주는 또 나갔네. 우주는 또 나갔어. 동백아, 네 아들 우주 좀 어떻게 말려봐라. 또 나갔다, 또. 응? 동백아. 동백이. 여름이는 어디가? 겨울이도 발톱 손질하는 중이야? 어구, 우리 겨울왕자. 멋있네. 겨울왕자 맛있네. 멋있어. 음? <laughs> 여름아, 뭐가 왔어? 새가 왔네, 새가. 새가 왔어?
바쁘다 바빠. 겨울이 바쁘다. 리리 아가씨 어디 가세요? 리리 아가씨 어디 가시나요? 어? 하도 저기다 발톱을 긁어대가지고 나무가 다 삐개지네. 리리 아가씨, 리리 아가씨.